의외의 사태가 하나 벌어졌습니다, 여러분. 아, 저도 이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불법 정치자금 구억 원, 누가 떠오르십니까? 한명숙 전 총리 구억 원, 징역 이 년 만기 출소한 분입니다. 대법원 판결까지 징역 이 년 만기 출소, 정치, 불법 정치자금 구억 원. 지금 출소한 지 육 년 됐죠. 한만호 씨한테 이제 구억 원을 받았다는 건데요. 그런데 제가 깜짝 놀란 게 뭐냐. 한명숙 전 총리가 자서전을 냈다는군요. 저도 이제 처음 알게 됐습니다. 한명숙의 진실. 이제 조국 씨가 낸 것은 조국의 시간, 한명숙 씨는 한명숙의 진실. 나온 지 한 열흘쯤 된 것 같습니다. 한명숙 씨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깜짝 놀랄 만한 건데, 검찰이 나한테 누명을 씌우고 법원이 발을 맞추고 그리고 진보 매체의 펜 끝에 놀아났다. 신문 이름까지 구체적으로 다 얘기했어요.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저 한명숙 전 총리가 한겨레 신문, 경향신문, 오마이뉴스, 그 삐뚤어진 펜끝이 노무현 대통령을 죽음으로 몰아넣었다. 지금 아니 조중동이 그랬다면 이해가 가겠는데 한명숙 씨 입으로. 그런데 이번에는 조중동은 말할 것도 없고 한겨레 신문, 경향신문, 오마이뉴스 이 세 매체의 이름을 정확하게 적시를 했습니다. 자기 자서전에다가. 그대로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언론은 검찰과 한통속이 되어 나를 짓밟는 데 열중했습니다. 특히 진보 매체에 이해할 수 없는 편파성에 소름이 끼쳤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의 한미 자유무역협정 추진에 대한 비판을 얘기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명숙 씨가 본인 입으로 한 얘기입니다. 그대로 인용해 드리겠습니다. 한겨레, 경향신문, 오마이뉴스 등은 에프티에이 관련 보도에서 오로지 노무현 대통령을 비난했을 뿐 에프티에이가 가져올 국익은 외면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을 죽음으로 몰고 간 원인 중 하나는 진보 매체의 삐뚤어진 펜끝이었습니다. 세상에나 만상에나, 세상에나 만상에나 진보 진영의 대모로 추앙을 받는 문재인 대통령이 존경하는 진보 진영에서는 성역에 가까운 한명숙 전 총리가 낸 책에 본인의 입으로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진보 매체가 노무현 전 대통령을, 진보 매체의 삐뚤어진 펜끝이 노무현 전 대통령을 죽음으로 몰고 갔다. 이거 어떻게 봐야 됩니까?
세상에나 만상에나 이런 날이 다 있군요. 이거 어떻게 봐야 됩니까? 여러분 해석 좀 해주십시오. 저 아둔한 머리로는 잘 해석이 잘 안 됩니다. 이거 어떻게 봐야 됩니까? 몇 가지만 짚어드리겠습니다. 아, 그냥 팩트 체크만 좀 해드리겠습니다. 한명숙 씨가 이 자서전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 구억 원 중에 빼도 박도 못하는 빼박 증거가 그중에 일억 원짜리 수표가 한명숙 씨 여동생 이사 가는데 전세돈으로 쓰였다. 이것이 이제 빼박 증거였습니다. 한만호 한신공영 대표로부터 돈을 받은 그 뇌물죄 불법 정치자금, 이게 성립되는 중요한 빼박 증거 근거가 바로 일억 원짜리 수표가 한명숙 씨 여, 여동생한테 간 건데요. 한명숙 씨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명숙 씨가 한 얘기입니다. 일억 원짜리 수표는 여동생이 내 지역구 사무실에서 근무하던 김모 비서로부터 전세 자금으로 빌려 쓴 후 돌려준 돈입니다. 당시 김 비서는 평소 알고 지내던 한만호로부터 수표를 받아 보관 중이었습니다. 나는 이들의 금전거래 사실을 몰랐습니다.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언뜻 들어도 있긴 있습니다. 아니, 한명숙 씨 비서가 왜 한만호한테 수표를 받아서 보관을 해요? <laughs> 그것도, 그것부터가 일단 말이 안 되는데요. 아무튼 여동생이 이제 한명숙 씨 비서로부터 받아서 보관을 했다. 아니, 받아, 뭐, 꾸어갔다 이런 건데, 제가 법원 판결문을 바로 거기다가 대비를 시켜드리겠습니다. 법원 판결, 판결문입니다. 판결문입니다. 제 말이 아니고요. 법원 판결문. 한명숙 전 총리의 여동생과 한 총리의 김비서라는 사람은 종전에 아무런 금전거래도 없었던 사이로 보이기 때문에 선뜻 수표를 빌려줬다는 것은 납득하기 어렵다. 하나 더. 한명숙 씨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동생이 오천만 원만 빌리기 위해서 김비서로부터 일억 원짜리 수표를 넘겨받은 뒤에 삼천오백만 원짜리 수표 한 장과 천오백만 원짜리 수표 한 장을 새로 발행해서 김비서에게 전달했습니다. 이번에는 법원 판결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김비서와 여동생의 일억 원권 수표 차용 주장은 수표를 빌렸다는 당일 두 사람의 동선으로 볼 때 물리적으로 불가능하다.
한 전 총리가 여동생에게 수표를 전달했다는 게 객관적 자료에 더 부합한다. 두 사람이 한 전 총리를 위해 허위 진술을 한 것이다. 한 대목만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한명숙 총리가 또 자서전에다가 이렇게 변명을 해놨습니다. 제 여동생이 오천만 원을 마저 다 갚기 위해서 적금 만기가 되자 삼천만 원짜리 수표 한 장과 이천만 원짜리 수표 한 장을 만들어서 김 비서에게 전달했습니다. 법원의 판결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 전 총리 여동생이 김 비서에게 오천만 원을 갚으려면 계좌 이체 방법을 사용하는 게 가장 간편하고 확실한 방법인데 굳이 수표 두 장을 새로 발행해서 직접 전달했다는 게 납득하기 어렵다. 더욱이 당시 한 전 총리 여동생은 여의도에 살고 있었고 김 비서는 일산에 거주하고 있어서 쉽게 만날 수 있는 사이가 아닌 것으로 보인다. 그러니까 한명숙 총리가 이미 대법원 판결까지 다 끝나고 법원 판결문에 의해서 조목조목조목 한명숙 전 총리의 손을 거쳐서 일억 원짜리 수표가 갔다고 판결이 돼 있는 것을 이제 육 년이 지나니까 한명숙 씨가 그걸 다시 뒤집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진보 매체 한겨레 경향신문 오마이뉴스 그 삐뚤어진 펜 끝이, 펜 끝이 노무현 대통령을 죽음으로 몰고 갔다는 얘기까지 한 겁니다. 세상에 이런 일이 다 있습니다, 여러분. 한명숙, 한겨레, 경향신문, 오마이뉴스 너희까지. 첫 번째 댓글. 어, 좌파 내분 흥미롭네. 어, 계속 좀 굴러갔으면 좋겠네. 음, 두 번째. 뭐가 어떻다고요? 어, 동생이 김비서한테 직접 빌려갔다고요? 소설 쓰시고 있네. 소설을 써요. 네. 세 번째. 추한 양념 하나 추가요. 네 번째. 아이고 일관성 있다. 남 탓하는 거 일관성 있네. 음. 다섯 번째. 얼굴이 악어 껍데기. 편 안 들었다는 거. 어, 네. 악어 껍데기다. 얼굴이 후한무치. 아이고 얼굴이 두껍다 두껍다 해도 저렇게 악어 껍데기 마냥 저 정도일 줄은 몰랐네 그리야. 네, 거기까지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